안녕하세요. 삼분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상렬이 배우 오현경과 썸을 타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지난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돌싱포맨에는 지상렬, 한다감, 조현아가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이상민은 지상렬이 지금까지 썸을 탄 여성분이 백 명이 넘는다며 최근 썸을 타고 있는 인물로 배우 오현경을 언급했습니다. 그러자 김준호는 오현경 누나는 재훈이 형과도 썸을 탔던 것 같은데라며 궁금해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지상렬은 오현경에게 지상렬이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봤더니 사람이 참 괜찮다고 하더라며 웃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술자리에서 오현경에게 우리가 잘 되면 동상이몽도 같이 출연하고 만약에 아기가 생기면 육아 예능에도 나가자고 장난 섞인 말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얼마 전 오현경이 갑자기 전화를 해서 이태원에서 술 한잔하고 있는데 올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자랑스럽게 말하자 출연진들은 이거 신호다, 플러팅이다 라며 의미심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상렬은 이에 진짜 신호인가 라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탁재훈은 내가 잘 아는 사이라며 그저 재미있게 웃기 위해 부른 것일 뿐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러자 지상렬은 내가 오십오 세인데 장난으로 부르는 게 뭐냐고 반박했고 조현아도 사전 엠씨가 필요했던 거라며 탁재훈의 의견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에 지상렬은 조현아에게 넌 제발 내 동생으로 태어나라. 평생 괴롭혀주겠다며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